자, 이거 스포티지 추월했고요. 이게 지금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민폐예요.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게끔. 그래서 비상등 켰죠. 미안하다고. 네, 비상등 켰습니다. 그래서 규정속도가 팔십이다. 그럼 팔십에서 팔십오로 달려주셔야 돼요. 규정속도보다는 무조건 높게 다닐, 달려주셔야 됩니다. 교통 흐름에 맞게끔. 저는 교통 흐름에 맞게끔 운전을 안 하니까 다 이게 추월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뒷차, 아, 제네시스 지금, 네, 제 뒤에 딱 방금 추월했습니다. 자, 추월했고요. 자, 뒤에 아무도 없어요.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그러면 비상등을 끌게요. 자, 비상등을 껐고요. 보셨죠? 이렇게 교통 흐름에 맞게끔, 아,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게끔 운전을 하면 알아서 다 추월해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알아서 다 추월하게 돼 있어요.